유명 강사의 강의를 듣기만 하면 모두 점수가 오를까요?
인강 듣는다고 공부하는 거라 착각하지 마.
첫째, 강의를 듣기 전에 반드시 문제를 먼저 풀어본다. 선생님의 필기를 받아 적거나 혹은 선생님의 문제 푸는 방식을 지켜보는 학생들도 간혹 있어요. 이런 방법은 정말 선생님의 수업을 듣는 거지, 아니 구경하는 거지 진짜 공부를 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수업 듣기 전 개념도 정리해보고 문제를 꼭 풀어보세요. 둘째, 강의를 들으면 반드시 시간을 할애해 복습을 한다. 복습을 하지 않는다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다. 수업을 듣고 난 뒤에는 과목별 선생님들께서 알려주시는 모든 꿀팁들을 자신의 것으로 체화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셋째, 풀커리를 따라가거나 완강에 목숨 걸지는 않는다. 두 달 만에 커리를 끝낸다거나 진도를 나가는 데 중점을 두거나 완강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이 방법은 정말 바람직하지 않아요. 한번 공부할 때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제대로 하기를 추천합니다. 참, 수학 인강하니까 갑자기 제자 중에 생각나는 학생이 있는데요. 수시로 서울대학교에 합격했는데 서울대를 자퇴하고 재수했던 학생이에요. 그때 그 학생이 했던 말 아직도 기억에 생생해요.